여러분, 탄소 중립안 진짜 폭주예요. 정부는 시민단체와 짬짬이가 됐다고 이야기해야 되나요? 그렇게 하면서 기업이나 정작 기업이 탄소 중립안을 실천하는 그런 부류인데 기업은 들어가지도 못하고 탄소 중립안은 더 강화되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저는 문재인 정부의 민낯이라고 생각을 해요. 덜어주지 않는 겁니다. 기업은 적폐 세력이니까 너네들은 의견을 낼 필요도 없어. 뭐 이런 건가요? 기업도 국민이거든요. 문재인 정부가 처음 시작을 했을 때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고 결과는 정의롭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기업도 국민의 일원으로서 그렇게 다뤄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기업의 이야기는, 기업의 의견은 아예 묵살해버립니다. 기업은 그냥 조지면 한다고 생각하는 것, 그런 거 아닌가 싶을 정도예요. 저는 탄소중립위원회에서 지금 탄소 중립안을 발표를 했는데 이게 진짜 무섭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그 자리에 참석을 해서 탄소 중립에 국가 명운이 달렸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저는 반대로 생각을 합니다. 탄소 중립에 국가 명운이 달렸다 이 말에는 동의를 해요. 그러나 자칫 잘못하면 국가가 망할 수도 있다. 우리나라의 대표 기업들이 망할 수도 있다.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서서히 경쟁력이 약화되면서 대한민국의 최고라고 이야기하는 제조업이 하나 둘 경쟁력을 잃어가고 급기야는 폐업을 해야 되는 그런 최악의 상황을 갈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똑같은 문장을 두고 해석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여러분, 왜 그런가 하면 문재인 대통령이 보는 것은요, 현실을 완전히 배제하고요, 예, 이상과 상상이 지금 탄소 중립안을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여러분, 저는 말이 안 되는 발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느냐? 여러분 보세요. 이게 정부의 안입니다. 2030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을 40% 줄인대요. 2030년까지. 예. 지금 기준연도를 2018년도를 두고 40%를 줄이면 말입니다. 7억 2760만 톤을 4억 3660만 톤으로 바꾸겠다는 거거든요. 예. 앞으로 남은 기간이 20년, 19년밖에 안 남았습니다. 19년 안에 온실가스를 40%로 줄인다고요? 40%를 줄인다고요? 그리고 2050년까지는 100%로 줄인다고요? 탄소 제로를 2050년에 만들겠다고요? 그러면 만드는 거 목표야. 누구나 만들 수 있죠. 누구나 만들 수 있습니다. 아마 초등학생도 중학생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2050년에 탄소를 제로로 만들겠다는 안 말입니다. 얼마든지 만들죠. 그런데 여기에 들어가는 현실적인 안이 있나 이거예요. 현실적인 안이 있나. 여러분, 당장 말입니다. 이렇게 만들려고 하면 비용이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쉽게 말하면 여러분, 예, 이게 탄소 중립이 된다고 했을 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발전소 말입니다. 석탄 발전소 다 없애야 됩니다. 지금 온실가스 배출이 1등이 말입니다. 석탄 발전소, LNG 발전소예요. 여기에다가 예, 철강도 지금 많이 배출을 하고 있습니다. 철강도. 예. 발전 같은 경우는 37.3%가 발생을 하고 있고요. 철강은 19.2%예요. 석유화학은 9.5%고 시멘트는 예, 6.8%, 정유는 5.4%고요. 심지어 반도체도 2.9%의 온실가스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를 보시면 우리 주요 기업들이 다 들어가 있죠. 철강하면 포스코, 현대제철 이런 데잖아요. 예, 이런 데가 지금 19.2%를 배출하고 있는데 이거를 갑자기 2030년까지 40%를 줄이고 2050년까지 100%를 줄인다면 지금 당장 용광로는 어떻게 되나요? 용광로는 전기로로 다 바꿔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전기로로. 용광로가 전기의 힘에 의해서 움직이는 걸로 가야 돼요. 그런데 그게 가능한가요? 지금의 풍력 발전으로, 지금의 태양광 발전으로 이게 가능할까요? 지금 그렇게 되려고 하면요, 예, 태양광 발전이 전국토의 6%가 깔려야 된다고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전국토의 6%. 어마어마한 비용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비용이. 예. 적어도 말입니다. 적어도 태양광, 풍력, 전력 발전 비율을 지금 6%를 하고 있는데 이게 60%나 70%로 가야 된다면, 예, 전력 저장 장치에 대한, 예, 투자만 하더라도 여러분 1200조가량 든다고 합니다. 1200조. 그러면 2050년까지 1500조가 들어요. 1500조. 어마어마한 천문학적인 비용이잖아요. 이게 어디서 나오죠? 지금 한 달에 말입니다. 태양광 풍력에 대한 보조금만 하더라도 2조 6천억 원입니다. 앞으로 10년에서 20년 동안, 예, 이게 계속 태양광이나 풍력이 늘어나는 만큼 태양광이나 보조금도 그만큼 늘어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보는 것처럼 6%에서 60%로 늘어나는 것, 70% 늘어나는 것은 결국 비율이 10% 이상, 10배 이상 늘어난다는 건데, 그럼 보조금도 2억 6천만 원에서, 예, 적어도 26조가 늘어난, 아니, 2억, 아니, 2조 6천억 원에서 26조가 들어간다는 이야기가 되잖아요. 그 어마어마한 비용은 어떻게 감당합니까? 석유화학은 또 어떻게 합니까? 국제유가를 가져와서, 예, 그것을 분리해내서 말입니다. 예, 석유 제품으로 만드는데, 시멘트는요? 시멘트는 산업의 근간입니다. 정유도 마찬가지예요. 정유도. 반도체는요? 반도체도, 예, 온실가스 감축으로 나가려 그러면 대한민국의 경쟁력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대한민국의 수출 1등이 반도체고 지금 두 번째 나가는 게 석유화학 제품이에요.
예, 감히 중국이나 동남아에서 따라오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석유화학은 대한민국이 최고다. 심지어 말입니다. 예, 석유 제품을 우리나라에서 중국이 구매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들도 석유화학 공장이 있을 거고 정유 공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엄청 나갑니다. 그런데 이거를 탄소 제로로 간다면 이게 어떻게 될까요? 저는 결국 탄소 제로로 가게 되는, 지금 30년까지 2030년까지 40%를 줄인다는 것만 하더라도요, 대한민국의 대표 기업들을 점점 망하게 한다. 경쟁력을 잃어가게 해서는 급기야는 망할 수밖에 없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대표 제조업들이 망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국가 명운은 어떻게 될까요? 국가 명운은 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더 떨어질 수밖에. 그만큼 충격적이라는 거예요. 충격적이라는 거. 석유화학 업종에서만 여러분, 이게 전환 비용이 얼마나 드느냐. 석유화학 업종에서만 봤을 때도 270조나 듭니다. 270조. 원래 대체가 218조가 들고요. 신재생 에너지를 확대하는 게 47조 6천억 원이 들고요. 에너지 효율 향상을 위해서 4조 4천억 원이 든다고 지금 양금희 의원실에서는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석유화학 업종에서만 이렇잖아요. 예, 이게 여러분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제철 업종에서는 포스코만 하더라도 50조가량이 든다고 이야기해요. 50조가량이 든다고. 단순하게 현대제철은 또 어떻게 들겠습니까? 똑같이요. 그러면 이렇게 하는 와중에 여러분, 이게 돈이 그만큼 투자가 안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원자력 발전소를 돌리겠다는 내용은 하나도 없습니다. 원자력 발전소를 돌리겠다는 내용은. 그렇다면 모자라는 전력은 어떻게 해요? 예, 또 에너지 값이 지금 엄청나게 폭등하는데 이 폭등하는 것은 어떻게 합니까? 탄소중립위원회는 여러분, 전력이 부족해지면 중국이나 러시아에서 공급받겠다는 거예요. <laughs> 진짜 웃기죠? 중국이나 러시아에서 어떻게 공급받죠? 북한이 가운데서 가로막고 있는데, 예, 그럼 북한하고 통일이라도 했다는 이야기인가요? 상상을 가지고 국가 청사진을 세우면 안 됩니다. 게다가 말입니다, 여러분. 예, 이게 엄청난 전력을 써서 수소도 만들고 암모니아도 만들고, 예, 이걸 가지고 다시 또 전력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나 되는 발상입니까? 공상과학소설에서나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아마 현실에서는 일어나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이야기합니다. 전문가들조차도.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은 그냥 밀어붙입니다. 그냥.
업계가 따라오든 못하든 나의 이상을 실현하면 된다. 명분을 더 만들면 된다. 의욕을 더 키우면 된다. 이런 생각으로 간다는 자체가 진짜 웃기는 겁니다. 진짜 웃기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비현실적인 방안이 나올까요? 시민단체들의 입김에 휘둘린 탓이죠. 아니, 시민단체들은 도대체 뭐하는 조직이에요? 여러분, 시민단체는요, 지금 태양광 때문에 전국의 산하가 몸살을 앓고 있고 전국의 들판에 태양광으로 뒤덮이고 있습니다. 태양광을 이게 손질하려고 그러면 거기서 나오는 유해 물질들이 토양을 다 오염시키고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는 왜 아무 말도 없나요? 네. 도대체 뭘 하는 사람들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시민단체가. 왜 이런 데는 들어가서 시민단체가 난리를 치는 거예요? 결국은 말입니다. 예, 이거를 보면 정부가 손에 피를 안 묻히고, 예, 핑계를 댈 게 만드는 거예요. 시민단체가 그렇게 했다. 이거는 책임 회피입니다. 책임 회피. 이래서는 절대 되지 않습니다. 제가 국가 명운이 달렸다. 문재인 대통령하고 다르게 제가 국가 명운이 달렸다고 이야기하는 이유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보세요. 예, 미국이나 일본이나 이런 데보다가 탄소 감축 목표가 큽니다. 2030년까지 40%를 줄이려고 하면요, 연평균 4.17%의 감축률이 와야 돼요. 일본은 3.56%고요. 미국이나 영국은 2.81%예요. EU는 1.98%고. 심지어 중국은 오히려 늘렸습니다. 늘렸어요. 완전히 불가능한 목표예요. 그런데 이것을 지금 발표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발표하겠다. 여러분 이거 발표하고 나면요, 되돌릴 수가 없어요. 어디서 발표하느냐? 다음 달 초에 영국에서 열리는 UN 기후변화 당사국 총회가 열립니다. 여기에서는 파리협약에 따라서요, 한번 제출된 목표는 더 강화하면 강화했지 후퇴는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무슨 중불 났다고 다른 선진국보다가 우선해서 이렇게 감축할 수 있을까요? 제조업을 완전히 망가뜨리겠다는 계산인가요? 저는 그래서 이것은 어쩌면 경제에도 엄청난 부담을 줄 뿐만 아니라 전체 우리 제조업에도 엄청난 영향을 줄 겁니다.
저는 그래서 두렵다는 거예요. 탄소 중립 당연히 필요하죠. 온난화 문제가 전 세계적으로 심각하니까 가야죠. 그런데 왜 우리가 이렇게까지 가냐고요. 우리는 제조업이 기반이에요. 예, 선진국들은요, 제조업보다는 서비스업이 기반이 더 큽니다. 우리는 제조업이 GDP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제조업이 많은 중국과 함께 따라가는 게 맞는 거 아닌가요? 게다가 부족한 것을 어디서 충당하겠다고 전력을 중국이나 러시아에게 충당하겠다고요? 이것은요, 여러분, 현실을 망각한 공상소설에 불과합니다. 도대체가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되는 건가요? 예, 왜 자꾸 모래성을 쌓으려고 하죠? 대한민국은 지금까지 철저하게 현실에 기반을 두고 모든 계획을 짰고요. 그 계획이 말입니다. 전 세계에서 1등 가는 제조국가로 만들었습니다. 이게 몽상이 현실이 될 수는 절대 없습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탄소 중립에 국가 명운이 달렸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자칫 탄소 중립을 너무 가속화시켜서 국가 명운이 오히려 추락하는 최악의 상황을 맞을 수 있다는 사실 왜 모를까요? 모르면 여러분 전문가의 이야기를 들으라고 했습니다. 이 고집대로 가다가 조선이 망했잖아요. 조선이. 대한제국이 망했습니다. 고집보다는요, 이게 융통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융통성이 결국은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사고방식을 이끌어낼 수가 있거든요. 오로지 모든 초점은요, 나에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고요. 예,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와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국민의 초점이 맞춰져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대한민국이 더 부강하고 더 클 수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나의 생각, 나의 이념, 나의 상상에만 빠져 있다면 그것은요, 오히려 대한민국을 더 망조로 만드는데 크게 기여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예, 소통이 안 된다, 소통이 안 된다고 이야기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문재인 대통령의 소통은 진짜 큰 문제가 있는 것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국민의 이야기를 들어야죠.
국민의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는 지금 완전 밀실 아니면 자기들만의 세력들의 어떤 소통만 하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저는 지울 수가 없습니다. 국가경제는 문재인 대통령이 다 책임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모든 경제 주체들이 책임을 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경제 주체들의 가계 이야기, 기업의 이야기도 충분히 참고를 해서 경제 정책을 세워야 합니다. 내 멋대로의 정책이 부동산에서 봤잖아요. 우리가 실패하는 것. 지금 그런 일들이 여기저기 경제 정책 곳곳에 일어나고 있어요. 고집이 결국은 나라를 망가뜨리고 있다. 그런 생각을 저는 지울 수가 없습니다. 참, 참 답답한 현실이네요. 민주주의라는 게 민의, 국민의 뜻을 받드는 게 민주주의인데 내 생각만 가지고 그냥 추진하는 것이라면 이거는 민주주의가 아니지 않은가요? 민의를 받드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을 강요하는 거잖아요. 저는 그래서 굉장히 답답합니다.